드디어 야곱이 애굽에 당도를 하고 이제 요셉이 나가서 아버지를 맞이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30절에 보면 이스라엘이 야곱이 요셉에게 이르되 네가 지금까지 살아있고 내가 네 얼굴을 보았으니 지금 죽어도 족하다. 내가 지금 죽어도 여한이 없다. 참 감격적인 그런 부자지간의 상봉, 아이아이 축복이 연결이 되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에 연결이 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32절부터 보면 이 요셉이가 아버지 야곱한테 바로 왕을 뵙기 전에 미리 교육을 좀 합니다. 아버지와 이 감격적인 만남 속에서도 요셉은 아버지에게 바로가 혹시 직업이 뭐냐 묻거든 우리는 대대로 목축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라고 미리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애굽 사람들은 이 목축을 하는 사람들을 아주 멸시하기 때문에 아주 이 목축하는 것들은 별로 귀중하게 여기지 않기 때문에 싼 것들로 생각을 하고 멀리하는 거예요. 가까이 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이 지금 야곱의 가족이 바로와는 애굽과는 좀 거리를 두고 떨어져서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애굽 문화에게 동화가 안 된다. 또 하나는 자기들의 어떤 민족성, 그 어떤 아이덴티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그걸 잘 보존할 수가 있다. 두 가지를 위해서 그렇게 이제 조치를 하는 게 32절에 그들은 목자들이라, 목축하는 사람들이므로 쭉 다 끌고 왔습니다. 직업이 뭐냐고 33절에 직업이 뭐냐 묻거든 34절에 목축을 하는 사람이라 대답을 하면 애굽 사람은 목축을 가증히 여기나니 당신들이 고센 땅에 살게 되리이다. 이것이 참 이렇게 요셉이 지혜롭게 그렇게 잘 교육을 하고 이제 바로 왕을 만나게 됩니다. 7절에 가서 보면 요셉이 자기 아버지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그래 이 말씀에 보면 야곱은 그저 이방인이고 초라한 노친네인데 야곱이 바로 왕에게 계속 축복을 하는 거예요. 여기 7절에도 축복을 하고 10절에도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그 앞에서 나오니라. 이게 크리스찬의 어떤 정체성이죠.
대통령이 온들 누가 온들 그들을 향해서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축복해주는 영적인 권위를 가지고 제사장적인 축복을 하는 그런 모습이 여기에 나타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향해서 그렇게 축복하고 선포하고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주는 영적인 이런 우선순위에서 살아가야 됩니다. 이게 세상 앞에 비굴하게 살아가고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여기에 요셉의 아버지 야곱 바로에게 축복을 하고 8절에 바로가 야곱에게 묻되 네 나이가 얼마냐? 9절에 야곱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입니다. 내 나이가 얼마 안 됩니다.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그야말로 참 드라마틱한 파란만장한 세월을 보내고 여기까지 온 것이잖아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드디어 이 오랜 세월이 지나고 부자지간에 상봉하는 날이 오는구나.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까? 그 사이에 아버지는 아들이 짐승에게 찢겨 죽었다고 생각을 하고, 아들도 아버지를 이렇게 다시 보리라고는 꿈에도 생각 못했던 일들이지만은 참 꿈 같은 일들이 이루어지는, 꿈을 꾸면 꿈 같은 일들이 이루어진다. 꿈쟁이 요셉, 꿈꾸는 자 요셉, 요셉의 부자지간의 상봉. 그리고 끝까지 이 요셉이 지혜롭게 감격적인 그 장면 속에서 울고불고 끝나는 게 아니고, 아버지요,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 항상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얘기할 때 동화되지 마라. 이방인들과 짬뽕이 신학적인 혼합주의, 물들지 마라, 질들지 마라. 애굽 땅에 가서 물들지 않도록 우리는 목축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래 해야 따로 구별되어 살게 된다. 사람은 가까운 사이일수록 담이 있어야 된다 이러잖아. 서로가 구분이 있어야 된다. 그래야 이 야곱 집안에 예배하는 집안, 하나님 믿는 집안에 그 정체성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참 요셉이 잘한다. 그리고 여기 마지막 절에 가서 보면 12절에 식구들을 따라 먹을 것을 줘 봉양하였더라. 끝까지 섬기는, 주는 자가 복이 있고 섬기는 자가 큰 자가 되고, 끝까지 아버지도 섬기고 가족도 섬기고, 이 요셉이 애굽도 섬기고, 요셉이 없었으면 애굽이 7년 대기근 때 어떻게 살았겠어요? 요셉의 그 지혜로 모든 걸 집구석도 살리고 나라도 살리고 이방인들에게도 크나큰 섬김의 사역을 하는 이 요셉의 모습. 이렇게 하면서 점점 인정을 받는 이 바로 왕이 그냥 꼼짝없이 요셉과 그의 가족을 깍듯하게 대하는 말로 할 수 없는 이 영광. 이날이 있기까지 그 요셉의 성령 충만한 모습, 하나님의 영에 저렇게 감동된 사람은 내가 처음 봤다. 바로 왕이 그런 영적인 요셉의 어떤 파워에 눌리고, 또 요셉의 지혜, 요셉의 어떤 그런 모든 것의 리더십, 총리로서의 그런 탁월한 어떤 리더십에 존경을 하는 거죠. 인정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집안이 보존이 되고 나라가, 민족이 보존이 되는 이런 아름다운 역사, 아이아이 축복이 완성되어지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우리의 인생도 만남과 헤어짐이 반복이 되는데, 여기에 야곱과 요셉이 다시 만나는 꿈 같은 일들이 우리의 삶에도 참는 자, 기다리는 자, 준비하는 자에게는 이런 날이 온다. 그럴수록 흥청망청 하는 게 아니라 나는 누구인가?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나는 목축하는 사람이다. 나는 목자다. 나는 목동이다. 양 키우는 사람들이다. 이 자기의 정체성을 가지고 결국은 가정이 살고 나라가 사는, 그러면서도 아무리 세상에 막강한 권세자들을 만나도 영적인 제사장적인 축복을 해야 되지. 그 비굴하게 그렇게 줏대도 없이 그렇게 하지 마라. 자기를 굉장히 지키면서도 또 한없이 성실하게 철저히 섬기는 이방 나라 애굽도 살리고 집안도 살리는 이 아름다운 요셉의 모습. 굉장한 권위가 영적인 선한 영향력이 있으면서도 또 한없이 아들로서 신하로서 예를 갖추고 깍듯하게 하는. 우리가 참 그런 사람들 보면 기분이 좋잖아요. 참 저분은 인격이 이렇게 딱 다져져 있구나. 참 저분은 저렇게 평안하구나. 어떤 자리에 가서도 무게감, 그러면서 그 친밀감.
오버하지 않는, 앞서지 않는 그런 부분들, 기도보다 앞서지 마라, 성령보다 앞서지 마라 이러잖아요. 우리가 이 계속되는 코로나는 계속되지만은 또 나라는 대통령 선거한다고 시끄럽지만은 우리가 나라를 위한, 민족을 위한 구국기도를 하고 또 우리 가정을 잘 지켜서 일터와 직장, 사업장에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요셉처럼 이렇게 복을 받고 나면 오히려 내가 있는 직장을 내가 축복하는, 내가 있는 그런 공동체를 내가 섬기는, 얼마나 행복해요. 잘 섬기는 자, 잘 또 사랑하는 자가 되고, 가족 사랑, 나라 사랑, 교회 사랑, 자연 사랑, 이 자연적으로 사랑에 어떤 영향력을 미치는 요셉 한 사람으로 인하여서 이 모든 게 지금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요셉 한 사람의 희생, 오랜 참음, 요셉 한 사람의 그런 리더십이 이렇게 엄청난 가문과 나라에 영향을 미치는 이런 모습을 통해서 우리도 남들이 보기엔 초라하고 남들이 보기엔 아이고 저 할머니, 저 할매 혼자 저래 맨날 새벽에 뭐 기도나 하고 저래가지고 뭐가 되겠나? 됩니다. 그런 초라한 한 할머니의 기도, 한 남들 보기는 별거 아니고 이거는 뭐 목축하는 것들은 다 무시하니까 너는 저 떨어져 살아라 하는, 그게 오히려 이스라엘을 고유한 민족성을 예배하는 공동체를 보존할 수 있는 그게 되듯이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뭐라 하든지 간에 크리스찬으로서의 정체성, 예수 믿는 가정으로서의 그런 모습들을 잘 유지하고 보존하고 영향력을 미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침을 주시고 기도의 자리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정을 그 처지와 각양 기도의 제목들을 일일이 하감하여 주셔서 요셉의 오늘이 있기까지 수많은 눈물과 참 한숨과 그 어려운 과정을 잘 지켜주셨듯이 하나님 저희들의 모든 삶의 형편을 굽어보시옵고 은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기도하는 것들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 불쌍히 여겨주시고 대선 지선을 앞두고 있습니다. 주께서 세우실 만한 자를 세워주시옵소서. 사람을 세우는 과정을 통해서 아버지의 뜻을 저희들에게 깨우쳐 주시옵소서. 교회 안에서 많은 믿음의 용사들이 정치, 경제, 사회, 교육, 문화, 스포츠 지도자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작은 코너에서부터 선한 영향력을 미치고 마침내 가정을 일으키고 교회를 부흥시키고 나라를 부강하게 이끌어가고 세계 선교 감당하는 저들 삼아 주시옵소서. 병들어 신음하는 자들에게 주여 소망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여 주시옵소서. 기적을 기대하는 믿음으로 나아갈 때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작은 기도의 소원부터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북녘에 있는 동포들, 세계 열방의 선교사님들, 북중에 있는 아이에서부터 흩어져 있는 모든 믿음의 권속들을 오늘 또 은총의 날개 아래 거느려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